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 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여호와는 영원 <laughs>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 속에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홍수의 파도가 아무리 높다 해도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높은 곳까지 바라보지 못하고 눈앞의 홍수를 보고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증거를 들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는 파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위협적인 소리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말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무궁하시리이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증거를 듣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노라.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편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을 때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가 주님에게서 눈을 떼었을 때 그는 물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필요한 말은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베드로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고백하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오라 하시면 나는 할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권능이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 땅 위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홍수가 몰려오는 것을 보면 눈을 더 높이 들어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십시오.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일할 수 있도록 권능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 우리의 하루가 어떠하든지 높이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오늘도 그 하나님께 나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